오늘의 주제는 회사의 매출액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 매년 발표되는 다단계 회사의 매출액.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의미심장하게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저는 바람이 있습니다. 다단계 회사의 한 회원 번호당 구매 금액을 좀 공지했으면 좋겠어요. 아실리 회원 1인당 얼마, 애터미 회원 1인당 구매 금액 얼마, 시너지 1인당 회원 구매 금액 얼마, 아미 회원 구매 금액 1인당 얼마, 누스킨 회원 구매 금액 1인당 얼마. 이러면은 정상적인지 아닌지 100일하에 드러날 텐데요. 여러분은 월 구매 금액이 얼마입니까? 저는 20만원 정도입니다. 재고는 없습니다. 언제든 저희 집에 오십시오. 있는지 없는지. 재고 없는 게 자랑은 아닙니다. 이 말씀은 과다 구매를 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개인당 허수 금액도 높을 겁니다. 아마도 제 생각엔 사업으로 하신다라는 분은 한 달에 몇백만 원은 될 겁니다. 놀라셨죠? 아니 어떻게 저렇게 잘 알지? 점쟁이라니까요. 농담으로 툭툭 던지는 게 아니고요. 화를 내는 것보단 이 시간에는 회사의 매출액을 얘기하는 거니까 좀 얌전하게 이야기를 하랍니다. 어느 회사는 회원번호당 구매 금액을 이게 상한가로 정해놨더라고요. 이렇게. 아, 고맙습니다. 고마운데요. 그 회사의 의미와 취지를 이해 못한 회원님들은 또 허수 회원번호를 등록시키고 또 그 회원번호로 물건을 사시더라고요. 결국은 집에 가보면 3개의 회원번호로 물건을 구매한 제품들이 쌓여져 있지요. 누가 이렇게 가르쳐줬습니까? 어떤 놈이 그렇게 그런 방법을 가르쳐줬습니까? 어떤 회사의 보상 플랜 시스템이 여러분을 그렇게 망가뜨려 놨습니까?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내 몸은 하나인데 회원번호를 3개를 가지고 돌리고 있다니. 여러분, 카드 돌려 막는 거 똑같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회원번호 돌려 막는 깡입니다. 카드 깡이 아니고요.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정신 차립시다. 집에 많이 있는 제품들 당장 내일 반품하십시오. 뭐 업라인 직급 까진다고요? 본인 까지는 거 생각 안 하시고요. 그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upline과 같이 망하십시오. 망하는 것까지 파트너십 발휘해야 됩니까? 회사의 매출액 60%에서 70% 정도까지는 다 허수입니다. 여러분이 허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허수이기 때문에 회사도 결국은 여러분들과 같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영상 마칩니다. 고맙습니다.